빗썸에서 API 키 처음 발급하고 거래하면 십만원 airdrop을 준다고 합니다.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처음 API 거래를 이용하신 고객에게 거래 수수료 전액 payback과 API 연동지원금, 여기 십만 원인데 세금 이십이 퍼센트 좀 빠집니다. 에이피아이란 뭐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이 자동 마-, 매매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건데 이벤트 기간은 뭐 정하지 않았으니까 곧 소진시 종료가 되겠죠. 빗썸 API 거래 이력이 없는 모든 고객이다. 이벤트 신청하고 API 키 발급하고 첫 거래를 완료를 하면 API 키 발급 일로부터 삼십 일 이후에 이렇게 혜택을 준다고 합니다. 이벤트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일일부터 API 거래 이력이 없는 고객이다. 그리고 혜택은 첫 거래 이후 돌아오는 첫 번째 금요일에 원화로 지급이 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급 후에 삼십 일간 미거래하면은 이익 영업일이 소멸되니까 들어왔을 때 매수하고 매도를 해야 되겠죠. 그래야 내 돈이 되겠죠. 이런 것들을 공지사항 한번 봐주시고, 그러면 여기서 신청하기를 해야 되겠죠. 신청하기 누르고 여기 모두 동의해 주시고 참여하기 해가지고 제대로 이벤트 참여가 됐는지 확인을 해 주십시오. 그럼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빗썸 피씨에서 혜택 서비스에서 자동 매매, 제일 하단에 자동 매매 있죠? 거기를 눌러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코봇 여기를 상세 페이지 눌러 주시고 홈페이지 여기서 보통은 윈도우겠죠? 본인이 윈도우 갖고 있으면 윈도우, 맥북을 갖고 있으면 맥북 이렇게 하는 건데 일반적으로 윈도우 선택을 해 주시고 본인 상황에 따라 조금 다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지금 다운이 받아지고 있죠? 다운 받아지는 거 보시고 다운이 완료가 되면 클릭을 해 주십시오. 클릭을 해 주시고 여기서 요게 나오죠. 그러면은 마우스 우클릭 해가지고 열기를 해 주십시오. 그리고 압축을 풀어 주십시오. 압축을 풀어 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우클릭 해가지고 열기를 해 주십시오. 마우스 우클릭 해가지고 열기를 해 주시고, 여기서 실행 안함이 나올 수도 있어요. 방화벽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피씨 보호로. 이럴 땐 추가 경로를 눌러 주시고 실행을 눌러 주십시오. 이러면 이렇게 프로그램이 뜨거든요. 여기서 이해했습니다. 요거 눌러 주시고 키를 생성해야 될 건데 키가 잘 안 만들어지거나 아니면은 저는 이미 제 거를 했고 가족 거를 또 하니까 가족 거 할 때 한 컴퓨터에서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미 키가 생성이 돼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럴 때는 에이피아이 초기화를 눌러 주십시오. 초기화를 누르고 다시 생성을 하면 되는 거니까 항상 제가 먼저 해보고 또 여러분들한테 알려주려고 다른 계정으로 하는 거니까요. 이렇게 해서 초기화하고 그 다음에 여기 다시 빗썸에 가셔가지고 여기 my page 있잖아요. 여기서 에이피아이 관리 여기를 들어가십시오. 들어가셔가지고 동의하시고 여기를 클릭을 하셔가지고 제가 누르는 거 가상자산 출금 빼놓고는 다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 로그인 비밀번호를 넣어 주십시오. 입력해 주십시오. 그러면 에이피아이 키가 생성이 됩니다. 키 생성 눌러주시고 동의해 주시고 이렇게 하시면은 조금 올라가다 보면은 이렇게 나와요. Connecting key하고 시큐리티 키, 이거는 엄청 중요하니까 관리 철저히 하십시오. 해킹 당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나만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뭐 메모장 같은 데다가 여기다가 복사하고 붙여넣기를 해 놓으십시오. 이따가 또 쳐 넣을 때가 있으니까 입력할 필요가 있으니까. 그리고 활성화를 눌러 주십시오. 활성화를 확인하시면은 문자로 와요. 핸드폰 문자로 오는데 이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인증을 해 주십시오. 인증을 해 주시면은 요런 이제 화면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아까 있었던 시큐리티 키라든지 요런 걸 입력하시면 되는데 마우스로 안 된다고 하면 컨트롤 V로 해가지고 하십시오. 컨트롤 C, 컨트롤 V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시고 여기 녹색 여기를 눌러주시고 그러면은 요 화면까지가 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첫 거래를 안 했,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첫 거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엑스알피, 엑스알피, 리플 요거를 하시고 요렇게 세팅을 해 주십시오. 하나에다가 영 점 일, 영 점 일 이렇게 해 주시고 세팅을 하셨으면 거래 시작하기를 눌러 주십시오. 그럼 요 화면이 있고 자동 매매 프로그램이니까 거래로 딱 넘어간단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바로 체결이 될 수도 있는데 상당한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요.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게 거래 내역인데 뭐 미체결 주문 잔고도 왔다 갔다 하면서 너무 막 지루할 수도 있으니까 요러다가 오늘 그러니까 십일월 십일일이잖아요. 그럼 오늘 거래된 거 리플이면 좋고 다른 것도 되는데 요렇게 됐다고 하면, 거래가 됐다고 하면 이때 거래 중지를 눌러 주십시오. 거래 중지 눌러 주십시오. 이렇게 하면은 큰 고비는 넘겼습니다. 이렇게 되면 나머지 거는 다 취소가 되고 모든 주문을 취소를 하고 있고 하나는 거래가 됐으니까요. 잔고를 보면은 리플이 딱 있는 거를 알 수가 있죠. 그러면은 뭐 피씨든지 모바일이 상관없이 리플 들어온 거 확인하고 매도를 바로 해 주십시오. 매도를 해 주시고, 그 다음에 아까 키가 불안하신 분들 있잖아요. 키가 불안하신 분들은 이렇게 해버리십시오. 차라리 에이피아이 키 초기화를 하시던지, 에이피아이 키 초기화 아까 옵션에서 제가 다 앞에 다 보여드렸잖아요. 초기화를 하시던지 아니면 에이피아이 관리 빗썸에 들어가셔가지고 아예 그냥 삭제를 해버리십시오. 그리고 우리는 십만 원 들어올 때 기다렸다가 십만 원 들어오면 매수를 해야지 내 돈이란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이렇게 잘 따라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려요.